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법문 제목은 억울함을 당하는 것으로 인욕 바라밀 수행으로 삼으라입니다. 세상살이에서 억울한 일, 부당한 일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순간을 원망과 분노의 씨앗으로 삼지 말고 오히려 깨달음으로 향하는 인욕의 밭으로 삼으라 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타오르는 불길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나라는 집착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화가 일어날 때마다 그 불길을 자비로 바꾸고 억울함 속에서도 무아의 진리를 관할 수 있다면 그 순간이 바로 수행의 문이요, 해탈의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억울함을 당했을 때의 마음을 되돌아보며 인욕바라밀의 참뜻을 함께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분노가 사라지고 모든 중생에게 향기로운 자비의 연꽃이 피어나기를 발원합니다. 자, 그럼 억울함을 당하는 것으로 인욕바라밀 수행으로 삼으라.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사위성의 기원정사에 한 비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법을 좋아하고 계율을 지키는 훌륭한 수행자였지만 한 가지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화를 잘 내는 성격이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로 탁발을 나갔을 때 한 사람이 그에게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습니다. 너 같은 게 무슨 수행자냐? 위선자 같으니. 그 말에 비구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마음속 불길이 치솟았지요. 그러나 그는 곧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남이 나를 욕하더라도 그 소리를 산울림처럼 여겨라. 그 소리가 스스로 사라질 때까지 마음을 일으키지 말라. 비구는 걸음을 멈추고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지나가듯 욕설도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고요만이 남았습니다. 그때 그를 욕하던 사람이 되려 당황해하며 물었습니다. 왜 아무 대꾸도 안 하오? 화도 안 나오? 비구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누군가 선물을 주어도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습니까? 그야 준 사람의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당신이 내게 욕을 주었지만 내가 받지 않았으니 그것은 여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얼굴을 붉히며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 당시의 실제 일화로 전해지며 인욕바라밀의 참뜻을 일깨워줍니다. 억울함을 당했을 때 그 억울함을 수행의 재료로 삼는다면 그 순간이 바로 성냄을 녹이고 지혜를 피우는 기회가 됩니다. 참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자신을 이기는 가장 큰 용기임을 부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옛날 마가다국의 한 마을에 데바다타라는 젊은 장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재주가 뛰어나지만 성격이 불같아 사소한 일에도 쉽게 분노했습니다. 하루는 그가 만든 항아리를 시장에서 팔고 있을 때 어떤 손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항아리 모양은 좋지만 약간 기울어졌군. 제대로 된 물건이 아니오. 그 말에 데바다타는 얼굴이 시뻘개지며 소리쳤습니다. 내가 만든 걸 감히 흉보다니. 너 같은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그는 분노에 휩싸여 항아리를 집어던졌고 그 항아리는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순간 그의 가슴은 뜨겁게 달아올랐고 손끝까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우연히 부처님께서 그 마을을 지나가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법문을 들으러 모였고 데바다타도 조심스럽게 그 자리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화를 낸다는 것은 불길을 품은 손으로 다른 이를 태우려는 것과 같다. 그러나 불은 남을 태우기 전에 먼저 자신을 태우느니라. 그 말에 데바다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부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성냄은 불의 기운이다. 그것은 나라는 생각, 곧 아상에서 비롯된다. 내가 옳다, 내가 모욕당했다는 생각이 일어나는 그 순간 불길이 타오른다. 그러나 그 불은 본래 실체가 없고 잠시 일어났다 사라지는 연기에 불과하다. 그 불길을 알아차릴 때 그대는 이미 불을 끄고 있는 것이다. 데바다타는 두 손을 합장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항상 남의 말을 듣지 않고 나를 지키려 화를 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 나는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그림자일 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무아를 알면 불은 저절로 사라진다. 무명에서 지혜가 피어나고 분노는 자비로 바뀐다. 그날 이후 데바다타는 매일 새벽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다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일어나는 모든 화는 나를 태우는 불이다. 그 불을 알아차리면 그곳에 연꽃이 피리라. 이 이야기는 우리가 화를 낼 때의 근본 원인을 일깨워줍니다. 화는 외부의 자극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환상에서 시작된다는 것. 바로 이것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무명과 아상의 연기법이자 진정한 평화로 나아가는 인욕바라밀의 첫걸음입니다. 불같은 화는 남을 태우기 전에 먼저 나를 태운다. 성냄은 불의 기운이요, 자비는 그 불을 식히는 맑은 물이다. 나라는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 번뇌의 불씨가 피어난다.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불을 끄는 것이 아니라 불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무명을 알면 어리석음이 사라지고 무아를 알면 화도 사라진다. 나를 지키려는 마음이 강할수록 나를 태우는 불길도 강해진다. 분노는 순간의 불이지만 지혜는 영원의 빛이다. 성냄은 상대를 향하지만 그 독은 나의 마음을 먼저 해친다. 화를 낸다는 것은 스스로의 선근을 불태우는 일이다. 나라는 허망한 그림자를 붙잡을 때 진리의 빛은 가려진다. 화는 어둠에서 오나 알아차림은 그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다. 분별하는 마음을 놓아버리면 화는 사라지고 평화가 깃든다. 무아를 깨달은 이는 어떤 모욕에도 불타지 않는다. 성냄은 불길처럼 일어나지만 자비는 바람처럼 그 불을 꺼준다. 화를 다스리는 자는 남을 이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을 이긴 자이다. 옛날 사와티성에 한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수다라였는데 그는 부지런하고 성실했지만 사람들의 조롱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가 탁발을 나가면 아이들은 돌을 던지며 놀렸고 장터에서는 장사꾼들이 그의 누더기 옷을 비웃곤 했습니다.
처음엔 수다라의 마음속에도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계율을 지키며 수행하는데 왜 저들은 나를 모욕하는가? 그는 분노를 억누르며 이를 악물었지만 가슴 속에서는 끝없는 괴로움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날 밤 그는 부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억울함을 당할 때마다 제 마음이 불타오릅니다. 참으려 하지만 억지로 참는 것이 괴로움이 되어 저를 삼키려 합니다. 어떻게 해야 진정한 참음을 닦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다라여, 억지로 참는 것은 돌 위에 불을 덮는 것과 같다. 겉은 잠잠하나 속은 타오르느니라. 그러나 마음을 관하여 나라는 실체가 없음을 알면 참을 것도 없고 억울할 것도 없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게송을 읊으셨습니다. 남이 나를 욕하더라도 그 소리를 바람소리로 관하라. 남이 나를 때리더라도 그 몸을 그림자로 관하라. 억울함을 당하더라도 그 마음을 헛개비로 관하라. 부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무아를 관하는 이는 억울함을 느낄 수 없고 자비를 닦는 이는 성낼 수 없느니라. 자비관을 닦아라. 그대에게 해를 끼친 이가 바로 그대의 스승이다. 그를 미워하지 말고 그를 통해 참음의 문으로 들어가라. 그날 이후 수다라는 억울함을 만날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했습니다. 이 일은 나를 깨닫게 하는 거울이다. 그는 자신을 모욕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오히려 합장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이 화로 달아오를 때마다 그의 마음은 맑은 연못처럼 고요해졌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그가 수행을 마쳤을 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욕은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림으로 녹이는 것이다. 화가 사라지면 자비가 피어나고 억울함이 사라지면 지혜가 드러난다. 이것이 바로 인욕 바라밀의 길이니라. 그리하여 사람들은 수다라를 무심의 수행자라 불렀고 그의 눈빛에는 언제나 불빛 대신 연꽃의 향기가 피어 있었다. 억울함을 견디는 이는 원수를 이긴 자보다 더 큰 용사다. 참음은 억눌림이 아니라 분노를 자비로 바꾸는 지혜의 불이다. 남의 말이 내 마음을 흔들 때 흔들리는 것은 세상 아니라 나의 아상이다. 진정한 인욕은 무심한 냉정이 아니라 따뜻한 자비의 침묵이다.
화는 불처럼 타올라 나를 태우지만 참음은 물처럼 흘러 그 불을 식힌다. 모욕을 받았을 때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 미소는 부처님의 얼굴이다. 무아를 깨닫는 자는 억울함을 느끼지 않는다. 나가 없으면 억울함도 없다. 거울은 모든 것을 비추되 묻히지 않듯 수행자는 세상을 받아들이되 물들지 않는다. 억지로 참는 이는 속에 불을 품지만 무심으로 참는 이는 안에 연꽃을 피운다. 인욕은 나를 낮추는 길이 아니라 마음을 넓히는 문이다. 참음은 시간의 문제이지만 용서는 깨달음의 문제다. 자비관으로 보면 원수는 스승이요, 무아관으로 보면 억울함은 공한 환영이다. 마음이 헛개비임을 알면 억울함도 실체 없는 그림자에 불과하다. 분노는 천둥처럼 요란하지만 인욕은 새벽의 바람처럼 고요하다. 인욕 바라밀은 세상의 상처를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 속에서 자비를 깨닫는 길이다. 옛날 어느 마을에 늘 화를 참지 못하는 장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목수였는데 나무가 잘리지 않으면 도끼를 내던지고 제자가 실수하면 고함을 쳤습니다. 하루는 분노에 차 도끼를 세게 내리치다 손을 다쳤습니다. 그는 붕대를 감은 채 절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는 한 노승이 수행자들에게 화를 다스리는 법을 설하고 있었습니다. 장인은 노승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도저히 화를 참을 수 없습니다. 순간적으로 폭발하고 나서야 후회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승은 미소 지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자네의 마음은 날마다 불길에 던져지는 나무 토막과 같네. 불길을 끄려면 물을 부어야지 또 다른 장작을 넣어서는 안 되네. 그리고 노승은 세 가지를 일러주었습니다. 첫째, 분노가 올라올 때는 입을 닫고 숨을 세라. 하나, 둘, 셋. 마음의 불길이 잠시라도 멈추면 그 틈이 바로 수행의 문이다. 둘째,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라. 누구나 괴로움 속에 살고 있으며 그 괴로움이 분노의 형태로 흘러나오는 것이다. 그가 나에게 화를 낸다면 그 또한 고통받고 있는 중생이다. 셋째, 억울함을 관찰하라. 억울하다는 감정의 밑바닥에는 내가 옳다는 아상이 숨어 있다.
무아를 관하면 억울함도 허망한 그림자임을 알게 된다. 장인은 그날 이후 마음의 불길을 지켜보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도끼를 들기 전 깊은 숨을 3번 쉬었고 제자가 실수할 때는 그 또한 배움의 길에 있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 그는 마을에서 가장 온화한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찾아와 마음의 괴로움을 나누었고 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노는 누구나 느낍니다. 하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그 분노는 나를 태우는 불이 아니라 나를 깨우는 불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시대를 넘어 동일합니다. 분노는 억제할 대상이 아니라 깨달음의 거울입니다. 개인에게는 수행의 연료가 되고 사회에는 자비의 바람이 되어 증오의 불을 식힙니다. 오늘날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명상보다도 매 순간 화를 알아차리고 미소 지을 수 있는 작은 자비의 습관입니다. 그것이 곧 인욕바라밀이 현대사회에 살아 숨쉬는 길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 회사원이 상사에게 억울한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는 속에서 불길이 치밀어 올라왔지만 문득 어린 시절 절에서 들었던 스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불을 들고 자기 얼굴을 태우는 이와 같으니 참는 자가 곧 지혜로운 자다. 그는 깊게 숨을 쉬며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공원 벤치에 앉아 자신의 분노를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나는가? 내가 억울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내가 옳다는 생각 때문이구나. 그는 그 깨달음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불길은 잦아들고 자비의 물결이 일렁였습니다. 상사도 압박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었겠지. 나처럼. 그날 이후 그는 화가 치밀면 먼저 미소를 지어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억지 같았지만 점차 그 미소는 진심이 되었고 회사에서도 그는 마음이 고요한 사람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이는 천하를 다스린 이보다 크다. 인욕바라밀은 산속의 수행이 아니라 도시의 분주함 속에서도 가능한 길입니다. 누군가 나를 모욕할 때, 누군가 내 노력을 몰라줄 때 그 억울함을 분노로 되갚지 않고 자비로 바꿀 수 있다면 그때 우리는 이미 부처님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흔들릴 때 그 흔들림 속에서 무아를 보고 자비를 피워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의 일상이 분노의 시대를 밝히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불길이 이는 마음속에 한 줄기 바람이 스친다. 그 바람, 이름하여 자비라. 억울함이 가슴을 두드릴 때 나는 묻는다. 누가 억울한가? 그나는 어디 있는가? 거울 같은 마음, 분노를 비추되 물들지 않고 헛개비 같은 세상, 모욕도 칭찬도 머물지 않네. 참음은 억눌림이 아니라 불을 식히는 연못이요. 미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연꽃 한 송이의 향기라. 내가 이긴 것은 남이 아니라 내 안의 불길이었네. 그 불길이 꺼진 자리에 부처의 미소가 피어난다. 오늘도 숨을 고르고 마음을 살핀다. 세상이 거칠게 흔들어도 한 방울의 인욕이 온 세상을 맑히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